아, 이게 다 맞았어.
무슨 게임이에요?
왜?
자, 게임 제목은?
내, 내 얼굴에 다
게임 제목은 매미.
그거 매미놀인데 처음에 동그랗게 앉아야 돼요.
그래서 의자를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너무 가깝게 말고
너무 가까우면
그냥 크게 큰 동그라미.
이 하나, 이, 마지막으로 가야 돼.
빈 의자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그 의자.
이거 비닐자, 이거 비닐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저거 빈 의자로 할까요? 아니, 저기 지우세요. 요거, 요거. 요거 빈 의자 할게요. 요거. 됐죠? 자, 술래를 뽑고, 술래는 누가 하면 되나요?
술래. 저요.
제가 할게요. 우리 수연 선생님이 술래를 하실 거고요. 어, 여러분들은 매미예요, 매미. 그래서 뭐 맴맴맴 할 필요는 없지만 여기가 나무라고 생각하시고 정자에 앉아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빈자리를 이용해서 자리를 막 움직이시면 되고, 우리 선생님이 앉아서 열 번 딱 세르고 나면 뭐라고 일어나죠?
매미.
매미! 하고 일어나면 여러분들이 막 움직이셨다가 눈치껏 이렇게 자리를 이동하시면서 다니시면 됩니다. 그 잡히면 술래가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이해가 잘 안 되실 수 있죠. 그래서 저 지난 시간에 하셨던 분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오신 분들은 앉아 계시고 지난 시간 하셨던 분들만 움직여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는 사람 알죠?
그리고 와, 복지관 여기 와가지고 재미난 놀이해서 재밌었어요.
하세요.
어, 그냥 재밌었습니다.
멋지다. 아, 그래요? 말 안 하지. 여기 여기 따님 따님.
아, 안녕하세요. 저도 뭐 여기 와봐가지고 안, 한, 안 했던 뭐 땅 따먹기도 해보고 어, 삼 세대, 삼 세대 맞죠? 삼 세대 선생님들하고 같이 즐겁게 놀다 보니까 동심으로 돌아간 기분이어서 참 재밌고 즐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한 오십 년 전으로 돌아간 것 같은데요. 아, 우리도 옛날에 이런 걸 했었구나 하는 생각도 많이 들고 오늘 참석을 참 잘한 것 같고요. 또 우리 손자 뻘 되는 아이들하고 즐겁게 놀아서 너무 기쁩니다.
매미놀이가 재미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다음에는 제가 놀이 그 설명하고 싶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한 육십 년 전으로 돌아온 것 같아요. 너무 오늘 막 엔돌핀 팍팍 돌아가 젊어진 것 같아요. 젊은 선생들하고 놀아갖고. 감사합니다.
아우, 저는 초등학교 때 학교 갔다 오다 보면은 도로에 우리는 차가 다니는데 거기서 앉아가지고 공기놀이를 많이 했어요. 지금 했는데 그 시절 돌아오는 것 같은 기분인데 너무너무 좋고 어린 선생님들하고 같이 노니까 손주 걷고 선생님 걷고 배울 점이 많더라고요. 우리, 우리 시대하고 또 틀리고 하니까. 땅 따먹기 하는데도 땅은 제일 못 땄지만은 그래도 즐거웠어요. 반갑습니다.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불러주시고 함께 또 재밌게 놀게 하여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우리 손주들 같아요. 항상 너무너무 이쁘고 사랑합니다.